음, 아무래도 연습량을 많이 늘려가지고 그나마 좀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씨제이 형들을 같이 팀원 형들을 이긴다기보다 어, 우선 서로 이렇게 잘 높이 올라와가지고 그냥 선의 경쟁하고 팀리그가 있잖아요. 이거 팀리그에서 같이 하는 방향으로 네, 저희끼리 얘기했거든요. 씨제이 한번 팀은 저희끼리 영원한 그거니까 네, 같이 가기로 했어요. 어, 저희는 그냥 사실 잘하는 선수들이 많으신데 뭐 어차피 저희끼리 그 씨제이 전 씨제이 형들이랑 뭉쳐도 충분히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준우 형이나 지원이 형이나 영봉이 형을 제일 먼저 데리고 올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는 토스가 제일 세다고 생각하는데 어, 테란이 요즘 아무래도 잘하고 있으니까 음, 어, 테란이 좀 센 것 같긴 해요. 네.